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교 영어 동반자 강원장입니다. 자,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자, 그동안 잘 계셨는지 구독자분이 많진 않지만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 추석이라서. 자, 제 소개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자, 저는 현재 지금 영어학원을 운영하면서 고등부 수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모의고사 한 4회분 정도는 풀고 있고요. 고등부 수업 진도를 나가고 대비를 시켜주다 보니까 해서 제가 수능과 내신 서술형 지금 모든 수업을 맡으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세 분야 모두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저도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고3 9월 21번 문제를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요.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는 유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어떻게 하면 왜 답이 나오는가 그런 거에 있어서 도움을 주고자 이렇게 한번 선정해봤습니다. 해서 사실 이 21번 문제에 대해서 제가 좀 꽤 자극적으로 표현하자면요. 내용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더라도 또는 전문적인 내용이 나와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도 정답은 얼마든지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 이게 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에요. 해서 제가 과연 이게 뭐 유행어로 어그로를 끈 게 아니라 정확히 근거가 있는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1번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요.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본문의 특정 표현에 이렇게 밑줄 치고서 그게 의미가 뭐예요? 라고 묻다 보니까 그걸 어떻게 해석하고 번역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푸는 분들도 계신데요. 거의 절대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네. 그렇게 푸시면은 일단 요 문제의 경우에 come back home again, 집으로 다시 돌아온다는데요. 집으로 다시 돌아온다고요? 자, 이게 무슨 말이죠 진짜? 이 해당 문장을 다시 보시면요. 음악에서도 역시 똑같다. 음악은 두 개의 차원을 가졌다고 묘사되는데 하나는 주파수가 높아지는 톤, 톤을 차지하고 설명하고 또 다른 차원은 인지적인 감각이래요. that 뒤에 톤의 주파수를 두 배로 하면은 그렇게 할 때마다 우리가 다시 집으로 온대요. 자, 해석해보니까 뭐 아무것도 안 나오죠. 아니, 그 음악의 주파수를 2배로 높였더니 그러면 학교에 있는 학생 같으면은 집으로 돌아가고 직장인은 뭐 자기가 음악 그 좀 그렇게 높게 틀면은 뭐 집으로 퇴근이 돼요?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예, 그렇게 푸는 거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좀 이런 걸 해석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2번을 오답으로 선택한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집으로 다시 돌아온다니까 보기 2번에 예, come back하고 비슷한 의미의 return이 왔죠. return, 되돌아가다. return to. 동일한 주파수를 가진, 때마침 음악하고도 좀 비슷한 말이네. frequency라는 단어가 나왔고 동일한 주파수를 가진 원래의 음으로 돌아간다. 예. 이 문제의 원리를 모르고 해석하는 문제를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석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이러한 오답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자, 그러면 아니 그래서 무슨 문제인데요? 좀 설명을 해봐요 라고 한다면 예, 설명을 드릴게요. 21번 문제는요, 빈칸 문제예요. 빈칸 문제. 31에서 34번까지의 빈칸 문제와 거의 동일한 유형의 빈칸 문제입니다. 즉, 저 밑줄 친 부분을 빈칸이라 생각하시고 거기에 보기 5개 중에 누가 들어가야 이 글의 주제, 핵심, 결론이 되는가, 그걸 묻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유형의 문제가 후반부에 배치가 됐었어요. 후반부에. 빈칸 문제 나오고서. 그러다가 이제 이게 주제를 다루기도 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앞으로 위치 이동을 한 겁니다. 자, 그 점을 잘 기억해 주시면서 그러면 보기 5개 중에서 어떤 걸 넣어야만 이 글의 결론이 될까요? 그거는 당연히 이 글을 읽고 해석해 나가면서 찾아야 되겠죠. 찾는데, 찾는데, 근데 찾는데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맨 마지막 줄에 도대체 음악의 톤의 주파수를 2배로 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저도 음악에 대해서는 별로 아는 게 없다 보니까 아, 그럼 어떻게 풀어요? 라고 할 텐데 푸는 법은 있어요, 당연히. 이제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전문적인 내용이 나와서 이해가 안 가더라도 무슨 수로 답을 찾는가? 바로 논리. 논리를 파악한 겁니다. 논리. 어떤 논리를 가지고 있는 글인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The same is true in music에 밑줄을 치시고요. The same is true in music.
자, 이런 표현들이나 연결어 같은 거는 괜히 쓰는 게 아니에요. 논리를 나타낸 건데요. The same is true in music. 음악 또한 마찬가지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뭐겠어요, 논리 구조가. 앞에 무슨 내용이 나는지도 아직 안 읽어서 모르겠지만 앞에 어떤 말을 하고 결론을 내렸을 거예요. 그리고 그 결론은 음악도 마찬가지다 이거예요. 음악도 마찬가지다. 그러면 첫째 줄부터 이렇게 쭉 읽어오다 보면은 요 although 요쯤 가가지고 뭐 결론이 나온 거겠죠. 그래서 음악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라 음악의 뭐 주파수를 두 배로 늘리면 우리는 앞에 나온 내용과 똑같이 어떻게 하게 될까요? 같은 옥타브 내에서 톤상의 차이를 알아보게 될까라는 결론일까? 3번. 희한하게 이름이 똑같은데 피치, 높낮이, 좀 다른 음을 가진 그런 노트, 음에 도달한다는 뜻일까? 4번. 음악적 예민함을 복원하게 된대요. 다양한 옥타브에 적응하게 돼가지고. 5번. 그게 아니라 똑같은 이름을 가진 음으로부터 주파수 패턴을 구성하게 된대요. 자, The same is true in music. 요 앞에서 이미 결론은 나왔고 끝난 거예요. 거기서 나온 결론이 음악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어진 겁니다. 그러면 첫째 줄부터 읽어 나가다가 때마침 정답과 관련된 단서를 충분히 만날 수 있어요. 그 상태에서 이해가 진짜 안 가는 전문적인 내용은 그냥 쭉 넘어가시면 돼요. 결국 학생들이 풀 수 있게 문제를 내야 되니까 학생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단서가 나와서 정답을 찾게 해줄 거거든요. 자, 그럼 첫째 줄부터 볼게요. 여기 음악의 근본적인 성질, 특성이 있대요. 자, note names repeat. 음의 이름은 반복이 된대요. Because of, 왜? 인지적 현상 때문에. 어떤 현상? 주파수를 doubling, 두 배로 하거나 halving, 절반? 반으로 하는 거에 대응하는 현상이래요. 자, 계속 강조하지만 전문적인 내용은 당연히 수험생들이 모를 걸 알고 작정하고 낸 겁니다. 이거 붙잡고 있지 말아요. 자, 근데 그 다음 문장은요. 주파수를 두 배로 하거나 절반으로 할 때, 자, 첫 번째 단서가 나왔어요. We end up with. 우리는 결국 무엇으로 끝나게 됩니까? Note. 음인데요. 자, 그러니까 어떤 음이요? 그게 중요한 거죠. 어떤 의미냐면 sounds similar to the one we started. 우리가 시작했던 음과 정말 비슷한 음으로 결국 다시 돌아온대요. 자, frequency, 주파수를 더블로 하면은 시작했던 음과 진짜 비슷한 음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대요. 그게 come back home이네. 그게 come back home. 그러면 자, 아니 원래 음과 비슷한 음으로 돌아오니까 2번 아니야 라고 할 텐데 original note는 원래 음이고요. 원래 음. 뒤에 똑같은 주파수를 가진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똑같은 건 아니고 비슷한 음으로, 비슷한 음. 그래서 여기서 약간 저 함정이 있었는데 자, 계속 봅시다. 자, 이 관계는 뭐 2대1 비율, 1대2 비율 이래요. 이걸 옥타브라고 한대요. 이게 너무나 중요해서 자, in spite of가 뭐뭐에도 불구하고인데 음악 문화 간에 존재하는 엄청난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나 중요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문화에는 음악의 토대로 옥타브란 게 있대요. Even if, 비록 다른 음악 전통과 공통된 점은 거의 없지만. 계속 그냥 음악과 관련된 전문 지식이죠. 자, 이런 현상은 피치, 음의 높낮이에 대한 자, 인식에 있어서 순환이라는 개념으로 이끈대요. 그리고 색상의 순환과도 유사하대요. 자, 그러면서 이제 아까 계속 강조했지만 슬슬 결론이 나올 만한 문장에 왔는데 자, 여기서도 논리구조 잘 들으세요. Although 밑줄 치고 although, although. 자, although가 들어간 문장은요. 논리구조가 어떻게 된 거냐면 although가 이끄는 덩어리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하고 싶은 핵심은 주어, 아, 주절, 주절이에요, 주절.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말하자면 내가 비록 돈은 없지만 자존심은 있다라는 이 한국어 문장 핵심이 뭡니까? 내가 돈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내 자존심은 그래도 남아있으니까 자존심은 건들지 말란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잖아. 내가 비록 돈은 없지만 자존심은 있다는 말이. 자, 그러면 색상의 경우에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요. 빨간색과 보라색이 뭐 전자기 에너지에 우리 인간의 눈에 보이는 그런 빛이 주파수 연속체 상에 opposite end니까 정반대 끝에 떨어지지만 쉽게 말해 red와 violet은 뭐 과학적으로 분류하자면 정반대 끝에 있는 색깔인 모양이죠. 근데 그렇게 정반대에 있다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정반대에 있지만 자, 우리는 그 색깔들을 보는데 as 어떻게 보냐? 네, similar. 비슷하게 본다. 비슷하게. 아하, 이제야 그럼 결론이 확실해졌네. 완전히 다른 음인데도 비슷하게 본다 이거잖아요. 그럼 결론이. 분명 서로 완전히 다른 색인데도 similar, 비슷하게 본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제 여기 우리가 음악의 경우에도 톤의 주파수를 두 배로 할 때마다 다시 집으로 돌아온다는 말은 빈칸이라 생각하고서 뭐 어떻게 된 거겠습니까? 분명히 서로 다른 색이라고 했으니까 아까부터 계속 지적했지만 2번은 아닌 거죠. 대신에 서로 완전히 다른 앤데도 희한하게 우리는 비슷하다고 인식하는 거니까 3번에 희한하게도 이름은 똑같은데 pitch, 높낮이 이런 거는 완전히 다른 그런 음에 도달한다고 봐야 되겠죠. 서로 다른데도 비슷하다고 여기는 그런 논리에 맞는 보기는 3번이죠. 3번. 해서 우리가 도대체 저 2대1 비율, 1대1 비율, 옥타브가 뭔지 그리고 주파수를 진짜 두 배로 한다는 게 뭔지 하나도 모르지만 우리는 결국 답을 굉장히 정확하게 찾았죠. 어떻게? 문제 출제 원리를 알고 논리를 따져보니까.
해서 전문적 내용이 나올지라도 논리에 모든 것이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후속작의 경우에도 논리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그런 문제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